또 다른 분도 있습니다. 이분은 나이는 좀 많으세요. 어, 팔십사 세입니다. 이분은 한 십오 년 이상 됐어요. 십오 년 전에 이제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또 받았죠. 수술 받은 병원은 망해서 없어졌다고 합니다. 무릎 통증이 심해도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서울의 어느 병원에 수술을 받았는데 어느 날 갔더니 병원이 네, 그러다 보니까 갈 곳이 없던 와중에 뭐 그런 대로 버티다가 아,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하고 오신 분이에요.
폐업을 한 거죠.
자, 이분도 엑스레이 한번 잘 봅시다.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아까랑 좀 다르게 아, 요분은 이 위에 있는 여기 기계하고 밑에 있는 기계 사이에 오히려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두 개가 그냥 달라 붙어버렸어요. 대신에 아까 여기 골절이 있었던 요 부위는 비교적 괜찮아요. 골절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기계하고 기계 사이에 들어가는 플라스틱 인공 연골이 있습니다. 아, 그놈들이 다 닳아서 없어져 버리지 않았을까 싶고, 인공 연골이 있는 걸 표시하는 막대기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게 원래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쯤에 있어야 돼요. 요렇게. 옆으로 찍은 사진을 보면 그게 뒤로 튕겨져 나가 있네요. 보니까 이놈이 아마 깨지고 닳고 하면서 뒤로 튕겨져 나가서 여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나요?
흔진 않지만 종종 봅니다. 예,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인공관절을 좀 많이 하는 병원이다 보니까 심심찮게 보기는 하는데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 튀어나가거나 어긋나 있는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원래 이 녀석의 역할은 이 자리에 있으면서 주저앉으면 이걸 교체할 시기가 언제인지 알려준다 이런 건가요?
음. 어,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인디케이터 같은 이놈이 조금 이제 위치가 어긋나 있거나 조금씩 뒤로 밀려나기 시작하면 중간에 있는 이 인공 플라스틱 연골을 뭐 교체를 하던지 아니면은 수술을 다시 하던지 문제가 있다라고 알려주는 이 인디케이터 같은 건데, 그놈이 이제 뒤로 밀린 거죠.
음. 음. 음.
일단은 수술을 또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는 많으시지만 본인이 걷지를 못하세요.
이 상태로는 전혀 보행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아주 절뚝절뚝 하면서 이제 방 안에만 갇혀 지낸다. 갇혀 지내면 나이는 팔십사 세지만 이분의 하신 말씀이 내가 사실은 죽은 사람이랑 뭐가 다르냐, 나가서 움직여야 내가 살아있는 건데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또 저희는 어떻게 합니까? 또 걷게 해드려야죠. <laughs> 병원의 역할이 또 그렇게 걷게 하는 거니까요. 요분도 다시 이제 계획을 합니다. 이분의 계획도 아까 그분하고 비슷하게 사실 이 기계가 어, 십오 년 이상 경과를 했기 때문에 또 병원이 이제 폐업을 했기 때문에 어떠한 기계를 썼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거 기계도 마찬가지로 한 회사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회사에서 기계를 만들어내는데 무슨 기계를 썼는지를 잘 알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다시 빼내고 이제 아까처럼 어, 조금 넓은 기계로 좀 교체를 한다, 이렇게 이제 계획을 한 거죠.
음. 그렇죠.
힘들었겠네요. 저 기계도 모르면 저 맞, 맞는 기계가 있어야지 빼기도 쉬울 텐데.
네. 일단은 뭐 어떻게든 빼봐야죠, 뭐.
<laughs>
네, 쉽지 않은 걸 계획을 하는데요.
어려워요.
네.
솔직히 어렵습니다.
네.
음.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또 시간 싸움도 있을 거예요. 저 기계가 잘 나오면 되는데 잘 안 나오고 또 너무 잘 박혀 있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뺄 때 살살살살 이렇게.
그렇죠. 연세도 많으신 분인데 수술 시간 길어지면 이제 하는 서전 입장에서 부담스럽고 마취과에서도 부담스럽고.
네. 그렇죠. 나이가 팔십사 세예요. 뼈가 단단하진 않을 거라고요, 또.
네, 그렇죠.
네.
여성분이시고.
어려워요.
네.
하지만 뭐 해야죠, 뭐. 우리 역할이 그건데요, 그죠? 네. 다시 이렇게 수술을, 예, 진행을 했습니다. 작은 기계는 다 빼버렸고요. 어, 그래도 어떻게 다 빠져나왔습니다. 뭐 못 빠져나오면 어떻게 하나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다 빠져나오고 옆에서 보면 요렇게 다시 두꺼운 기계로 바꾸고 밑에 스템이 들어가 있고 위쪽에도 좀 더 넓은 기계로 바꿔서 접촉 면적을 넓혀서 어, 좀 더 안정적으로 지낼 수 있도록 했어요. 어, 이렇게 하는데 걸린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두 시간의 기준은 좀 중요한데요. 두 시간 기준 알고 계시죠? 정형외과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두 시간 안에 끝내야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지혈대라고 하는 걸 감는데 두 시간까지는 이제 지혈대를 한 번에 감아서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수술 시간이 아주 길어져서 두 시간이 넘어가면 지혈대를 한번 풀어야 되거든요. 그 풀고 다시 기다리는데 한 삼십 분 이상이 걸려서 두 시간 안에 수술을 끝낸다면 비교적 수월하게 가는 거고, 못 끝내면 좀 길어지게 되는데 이 수술은 다행히 두 시간 안에 잘 끝내서 이제 환자분도 이제 비교적 수술이 빨리 끝났고 의사들도 좀 덜 지치고, 어, 골절은 없었기 때문에 비교적 재활은, 어, 빨랐습니다. 이분은 하루 이틀 정도 지나고 난 뒤부터 이제 걷기 운동을 시작하고, 어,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이제 씨피엠 운동이라고 해요. 예, 그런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제 잘 또 회복해서, 예, 본인의 이 다리로 이제 잘 걸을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예, 비교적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재수술을 참 많이 하시는군요. 음.
제 수술은 뭐 이거 말고도 케이스가 또 많지만 이제 특별히 오늘은 또 이 반쪽짜리 인공관절이 망가져서 이제 요렇게 이 한, 하나의 이제 원래 인공관절 형태로 큰 인공관절로 바꾸는 이런 수술들의 케이스가 생각이 나서 오늘 발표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기서 잘못되면 또 수술합니까?
필요하면 해야죠. 필요하면 하는데 아우 생각은 하기 싫어요.
네, 그게 안 되는 게 좋겠죠.
하지만 <laughs> 네, 필요하면 하는데 아우, 생각은 하기 싫어요.
연세도 많으시고. 네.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여쭤볼게요.
네.
요즘 환자들이 이렇게 보통 인공관절을 하러 오셨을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십 년에서 십오 년 쓴다는데 사실이냐?
네. 네, 네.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거기에 대한 김 원장님 생각 어떠십니까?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고요. 본인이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를 거예요. 인공관절의 이런 재질이라든지 인공관절의 이런 기계적인 원리나 뭐 메커니즘이라고 하죠. 굉장히 좋아졌어요. 인공관절의 역사는 보통 삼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삼사십 년 전의 인공관절하고 지금의 인공관절은 뭐 기계적으로 비교할 수가 없죠. 저희 어릴 때 나왔던 포니 자동차 기억나세요? 그 자동차하고 지금의 자동차를 뭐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나도 많은 발달이 있었는데 기계도 비슷할 거예요. 옛날에 그 기계와 지금의 기계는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좋아지고 발달이 됐는데, 일단 수술하는 기술도 좀 발달을 했겠죠. 또 환자분이 얼마나 잘 관리를 하는지, 이걸 하고 뭐 등산을 많이 다니고 뭐 계단을 뛰어내려오고 금방 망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본인이 관리를 잘하고 그 다음에 또 의사가 얼마나 신경 썼는지 그런 것들이 잘 맞추어졌을 때 한 이십 년 정도쯤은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